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오늘 좀 색다른 차를 보여드릴게요. 클래식카, 라라클래식에서 만든 마이크로 레이서입니다. 이거 그거 저희 지금 최초 시승이에요. 보도자료나 이런 것만 나가서 기사는 많은데 라라클래식에서 마이크로 레이서라는 이런 매력적인 전기차를 만들어냈다. 요거 기사는 많은데 실제 타본 사람은 없을 거예요. 예, 제가 최초로 타게 됐습니다. 예. 이게 번호판이 없어요. 번호판이 없어서 일반 도로에는 못 나갑니다. 지금 주차장에서만 제가 잠깐 몰아보고 말씀드릴게요. 차를 이렇게 보면 이제 클래식카의 감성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전기차 2.88kWh 전기 배터리가 요 앞에 들어있고요. 요 앞에 들어있고, 그리고 전기 모터 한 4마력 정도 되는 전기 모터가 뒤에 있습니다. 그리고 뭐 디퍼런셜 기어나 뭐 이런 것들은 구조가 되어 있고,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예, 앞뒤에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지금 이제 리프 스프링 방식의 서스펜션인데 요거는 양산될 때는 다른 방식으로도 바뀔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double wishbone 방식으로 바뀔 수 있다고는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클래식카 감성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바퀴 살로 되어 있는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양산될 때는 다른 방식의 타이어가 들어갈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네, 실내는 1.5명, 좀 덩치가 작은 사람과 아이를 옆에 태워줄 수 있는 그 정도? 네, 그 정도의 공간이고, 지금 프로토타입이라서 이게 완벽히 양산형이랑 똑같진 않아요. 이건 다 지금 더미로 들어가 있는데 이게 실제로 어떻게 구현될지는 아직은 알려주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요게 전원을 넣는 거고, 요게 전진 후진, 그 다음에 요게 저속 중속 고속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고, 예, 오르간 타입 페달에 브레이크 딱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요거를 제가 직접 여기 달려볼게요. 여기 지하 주차장이 아니죠. 지상 주차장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띠리릭 띠리릭. 자, 요렇게 앉아서, 근데 이게, 어휴, 저한테도 이거 좁네요. 네, 조금 좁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전원을 넣고, 네, 전원을 넣으면 여기에 배터리가 얼마큼 남았는지가 나와요. 배터리가 얼마큼 남았는지 83% 배터리가 남았어요. 그 다음에 여기 속도로 해놨거든요. 여기 속도. 네.
전진, 그다음에 저속, 중속, 고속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고속으로 가볼게요. 아, 안 가냐 왜? 왜 안 가냐? 예. 갑니다. 갑니다. 아, 여기가 전진, 이거 후진. 아, 이거군요. 전진. 이게 힘이 좋아서 약간 지금 주차장이 좀 미끌미끌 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드리프트가 되려고 그래요. 네. 브레이크는 잘 드네요. 브레이크 잘 듣고. 시속 40km까지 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시속 40km까지. 이거 튼튼하게 잘 만드셨네요. 일단 이 앞바퀴 세팅이나 뒷바퀴 세팅의 이 뭐 캠버각 요런 조향축에 대한 세팅까지는 아직 완벽하게 된 상태는 아닌데, 그래도 주행 완성도나 이런 거는 상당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어우, 충격 흡수도 어느 정도 해주네요. 과속방지턱 넘을 때 서스펜션이 그래도 있기 때문에, 네, 서스펜션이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예. 아주 친절한 서스펜션은 아니지만 그래도 충격 흡수를 어느 정도 해줄 수 있는 서스펜션이에요. 이게 자작차 수준은 넘습니다. 자작차 수준은 넘고, 재밌긴 재밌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네, 이 정도까지만 하고.
네. 아직 조향 축이라든가 이런 게 세팅이 아직 완벽히 안 돼서, 예, 프로토타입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너무 또 세게 몰면은 이 고장을 낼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주행은 요 정도까지만, 예, 요 정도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뭐 완성도가 되게 허접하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잠깐이나마 했는데 죄송하고요. 예, 완성도는 무에서 유를 창조한 것 치고는 완성도는 꽤 높습니다. 예, 지금 바로 요 정도 그냥 요 상태에서 그대로 팔아도 그냥 레저용으로 즐기기에는 그 정도는 해줍니다. 이게 도로 주행용으로 막 이렇게 완성도 있는 주행까지는 안 되지만 그냥 재미로 레저용으로 타기에는 요 정도 수준이면은 그냥 팔아도 될 정도의 수준입니다. 근데 이거는 뭐 너무 심각하게 이거를 바라보면은 허점이 많은 차죠. 왜냐면은 이제 클래시컬한 감성에 없던 영역에서 만든 레저용 자동차거든요. 이거 뭐 가격이 뭐 일반인들이 사게 될 경우, 일반인들에게 판매를 할 경우 1,000만 원, 거진 1,000만 원이 되는 1,000만 원 약간 안쪽 가격 정도로 책정될 수도 있다라고는 말씀하시는데, 뭐 그렇게 따지면은 뭐 르노 트위지 뭐 보조금 받아서 사고 그러면은 뭐 500만 원 정도면 사는데, 뭐 이런 얘기 하면은 사실 이런 차는 나올 수가 없는 차예요. 그렇게 따지기 시작하면. 그러면은 우리나라 자동차 문화는 그냥 대량 생산 차들끼리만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대량 생산 대기업 중심의 자동차 문화밖에 없잖아요. 좀 자동차의 꿈을 가진 소규모 회사들도 이런 자동차를 만들 수 있다. 예, 이런 낭만적인 차, 이런 클래시컬한 감성, 이게 시장에 딱 나왔을 때 이렇게 잣대로만 막 주판 튕겨가지고 사는 차가 아닌 그냥 감성으로 탈 수 있는 재미있는 차, 그냥 내가 만족하는 차, 뭐 요런 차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공산품을 산다라는 잣대로 보시면은 참 이해할 수 없는 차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취미입니다. 취미. 레저, 취미. 뭐 스펙이나 이런 걸 보더라도 공산품의 잣대로 보면은 상당히 초라해질 수밖에 없는 스펙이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자꾸 이제 좀 소규모 자동차, 소규모로 이런 자동차에 대한 꿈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팔 수가 있고, 또 이런 꿈을 이렇게 재미로 탈 수 있는 이런 차들을 사는 분들도 계시고, 이런 게 이제 사실 자동차 문화가 좀 풍부해지는 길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자동차 문화가 대기업 중심으로 좀 퍽퍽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예, 그런 의미에서 그냥 라라클래식에서 되게 많이 팔리겠습니까, 이게? 되게 많이 팔고 막 이거를 마진을 많이 남기고 막 이런 마음을 가졌 때문에 이런 거 나올 수가 없는 차예요. 이거는 그냥 꿈이 만들어낸 차입니다. 이런 것도 있어야죠. 세계 자동차 생산량 5, 6위를 다투는 대한민국인데 이런 풍부한 자동차 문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자동차 문화, 이런 것들도 좀 있어야지 자동차 문화가 풍부해지는 거거든요. 사실 이거 뭐 제가 취미생활로 우리 집 마당이 되게 넓고 뭐 이렇다면은 저도 그냥 뭐 이것도 하나 이런 클래시컬한 차도 마당에 하나 있으면 좋지, 요 정도로 살 수 있는 차이긴 합니다. 이거를 사세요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이러한 자동차 문화도 우리나라에 이제 좀 필요하다. 예, 이런 넓은 시각에서 보면은 이런 문화도 있고 저런 문화도 있고 이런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 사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예, 저는 뭐 이런저런 자동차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다양한 자동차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자동차 문화가 이렇게 풍부해져야, 예, 자동차 산업도 발전합니다. 띠리릭 띠리릭. 라라클래식의 마이크로레이서 타입 101 요거 좀 자세히 보여드렸어요. 사진만 보고 이게 도대체 무슨 차냐, 얼마나 크기의 차냐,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그래서 직접 몰면서, 예, 주행 느낌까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 차는 지금 그 인증을 받는 차가 아니고 그냥 취미생활로 타는 차이기 때문에 번호판을 붙일 수가 없어요. 번호판을 붙일 수 없다는 거는 일반 도로에서 합법적으로 주행을 할 수 없는 차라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제 주차장에서만 지금 잠깐 몰아봤고요. 오늘 촬영을 위해서 요거 잠깐 차를 가져오셨는데 제가 애원을 해서 잠깐 타본 겁니다. 라라클래식의 마이크로레이서 주행 느낌까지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미디어오토.